귀한 그 다시 한번 1절로 고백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예수 왕의 왕이 되십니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주님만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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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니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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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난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와서 또 영상으로서 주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어떠한 것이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치가 있고 가장 소중한 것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봅니다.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시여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너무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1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신명기 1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읽겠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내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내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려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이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 쫓아내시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신명기 18장 말씀 우리 이제 보겠습니다. 근데 신명기 계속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 가운데요, 쉽게 얘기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전에 있었던 삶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선민, 즉 하나님께서 선택해 놓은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개의 주제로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요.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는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어떻게 생활을 안전적으로 안전하게 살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으로 말하면 뭐 사회보장제도, 제사장의 레위인들의 사회보장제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파별로 땅을 배분받게 됩니다. 기업을 배분받게 되지요. 그러나 레위인들은 배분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레위인들이 뭐 잘못을 해서, 레위인들이 뭐 밉상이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근데요, 그러면 레위인들은 뭐 먹고 삽니까? 제사장들은 뭐 먹고 삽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들을 다 마련해 주셨는데요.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은 자기들이 땅이 있으니까 거기서 농사도 짓고 거기서 또 먹을 것도 먹고 또 사업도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가 무엇인가 봤더니 3절에 나와 있어요. 사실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번에 보면 11조를 내고 이런 것도 있지만 3절에 보면 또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받을 몫은 이거 하다 하면서 그 몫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뭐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와 이것들을 제사장이 줄 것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어떻게 보면 백성들로 하여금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너희가 부양을 해야 된다라는 이 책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백성들에게 너희가 레위인들을 부양해야 된다, 너희가 제사장들을 살펴야 된다, 이렇게만 딱 했으면 사람인지라 야, 너희는 우리가 주는 것 때문에 먹고 살잖아, 이렇게 그 마음을, 인간들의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런 거 다 불평 없이 때로는 뭐 논란 없이 딱 정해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희가 당연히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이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또 이렇게 너희가 받으면 된다라고 명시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가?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제사장과 레위인들로 하여금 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거나 뭐 돈을 벌거나 이러면 생각 많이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사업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잘 될 수 있을까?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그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신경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을 섬기는 것에만 신경을 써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너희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이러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 저도 이제 해당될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 말하면 뭐 교육자들 또 교회를 섬기는 자들 이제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오직 하나님, 오직 교인들 이거 생각하고 섬기는 게 맞다. 다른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오늘 말씀이 그 두 가지 주제로 이게 얘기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앞에 부분은 뭐 깊이 이렇게 파고들기는 조금 그럴 것 같아서 뒤로 이렇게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제 첫 번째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사역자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그리고 함께 합력하여서 백성들과 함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고자 하나님께서 이러한 제도를 만들어 주셨고 이런 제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권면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방법을 다 제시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너희들 한번 잘 살아봐, 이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지파들은 분깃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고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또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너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또 세밀하게 신경 써주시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신경을 써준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9절부터 이제 14절까지의 또 다른 주제의 말씀이 있는데요. 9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clears throat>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제 본문 기억나십니까? 어제 본문에 보면요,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우리도 우리 주변의 다른 민족들처럼 우리를 위해서 왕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왕으로 세워야 된다라고 어제 말씀에 나와 있었죠. 근데 비단 왕뿐만 아니라 다른 제도들도 그렇고 다른 모습들도 그렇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게 되다 보면 이미 가나안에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 또 주변 나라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와, 좋아 보인다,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관습, 어떠한 문화, 어떠한 배경, 어떠한 환경이 됐든지 간에 좋아 보이고 우리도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증한 행위를 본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증한 행위가 무엇일까요? 그 다음 절 말씀에도 나와 있어요. 우리 10절, 11절 이렇게 같이 한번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 내용들 가운데 보면요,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이거는요 나중에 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굉장히 큰 죄, 범죄를 할 때도 나오는 건데요, 인신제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 특히 자녀, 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는 인신제사. 하나님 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인신제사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인신제사, 뭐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하는 자라, 하여튼 뭐 이런 사람을 속이는 것, 그 다음에 미래의 일을 내가 한번 봐줄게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신다? 가증하게 여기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실감나게 말씀을 할까요? 가증한 행위라고 있는데요. 다른 성경에는요, 가증한 짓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심을 이 단어를 통해서도 표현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니까 세상 문화와 세상 환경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를 볼 때요, 때로는 봐서도 안 되고 해서도 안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요즘 이렇게 젊은이들이 쓰는 단어 가운데 인싸라고 있어요. 그냥 인싸가 되기 위해서 이것도 해봐야 되고 저것도 해봐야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또 반대로 아웃사이더다 그래가지고 아싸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가끔씩 인싸가 되고 싶어서 때로는 크리스찬들도 저런 걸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되는 부분들도 하고 또 본받으려고 하고 또 배우려고 하고 뭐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인간인지라 뭐 어떤 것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 우러러 보거나 좋아하거나 하면 나도 그런 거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인간의 마음 가운데 장래 일이 어떻게 될까, 미래 일이 어떻게 될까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심풀이로 한다고 하죠. 보통 크리스찬들 중에서도 아니 그냥 뭐 그걸 믿는 건 아니고요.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뭐 점을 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전에는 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재미로 본다 그래가지고 화투점 이런 것도 있었어요. 화투점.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제 화투보다는 조금 더 세련된 게 포커점 아닌가 그래가지고 <laughs> 서양 사람들이 가지고 노는 포커를 가지고 또 점을 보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그럴듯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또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이라는 확신이 든다 그러면 그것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온갖 방법이 우리 주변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뭐 심지어 뭐 요즘 IT 시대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를 통해서도 미래를 봐주기도 하고 점괘를 봐주기도 하고 또 뭐 궁합도 봐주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너희는 그것을 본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시면서요. 하나님이 이러한 얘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12절에 보면 이러한 일을 만약에 너희가 한다면, 너희가 이런 걸 한다면 여호와께서는 가증하게 너희를 또 여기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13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했어요. 13절은 너무 짧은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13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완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완벽하게 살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이거를 조금 더 체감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면요.
너희가 믿는다면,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면 믿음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사실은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죠. 사실은 크리스찬들이 자기 만족하면 굉장히 큰일 납니다. 나는 이 정도면요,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나는 그래도 착한 거예요, 이 정도면요. 나는요, 그래도 다른 사람들 보세요. 다른 사람들 더하면 더했지. 나는 그나마 열심히 그래도 교회 다니고 있잖아요. 그리고 교회도 섬기고 있잖아요. 이 정도면 뭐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훌륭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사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믿는다면 믿음대로 행하고 믿음대로 믿는 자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목표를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조금 더 착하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진실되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좀 더 깨끗하니까 이 정도면 됐지, 이게 아니라 오늘 말씀 제목에 제가 제목을 정한 것처럼 우리의 목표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덧들이 좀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나 또한 쳐다보지 않고 본받지 아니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그게 믿는 자의 모습이요 믿는 자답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 오늘 말씀의 결론인데요. 14절에 보면요, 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너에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이걸 결론으로 이렇게 하고 싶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그것들을 받아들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기회를 주셨습니다. 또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고 세상 문화 안에서 살다 보니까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과연 이거 해도 되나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서 가증하게 생각하며 가증하게 여기면서 하고 있는 잘못된 것들, 특별히 오늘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점쟁이라든지 기둥을 주문을 외우는 마법들, 죽은 사람의 영혼을 불러 일으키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가볍게라도 여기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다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모든 것들이 사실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 어떠한 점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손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가난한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갈지 몰라도, 또 주변 나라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갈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표를 우리 주님 안에서 완벽해지기를 원하오니 더욱더 진실하게, 더욱더 깨끗하게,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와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때로는 본받고 싶고 좋아 보이기도 하면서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혹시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가증하게 여기는 것들은 과감하게 다 버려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면서 세상 사람들처럼이 아니라 주의 백성답게 믿는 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도 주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환경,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세상 또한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는 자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그저 아름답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까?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인가? 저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라고 부러워하면서 본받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혹시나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잘못된 것이 있거나 가증스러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과감하게 제거하고 버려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해 놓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믿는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더욱더 하나님 앞에 완벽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 지체들과 우리의 교회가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 홀로 높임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더욱더 주님 앞에서 완벽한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